이춘향이요. 구독! 이게 야간이에요?
아니요?
이게 야간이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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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낮이랑 밤은 좀 랜덤인 것 같은데.
뭐 이것도 뭐 시간 뭐 있는 거 아니요? 랜덤인가?
내 생각엔 다 야간인 것 같은데?
그런가?
테스트 서버니까?
이건 대낮인데? 이게 밤이라고? 이렇게 밝은데? 여러분, 여러분 이거 밤 맵 맞나요?
야,
전체 마이크는 1분 후에 가능합니다.
아니 38명이서 게임을 시작해?
37명밖에 안 되네? <laughs>
하다가 밤으로 바뀐다고요? 그만큼 현실성이 있다고?
이것도 뭐 시간 지나면은 좀 어두워지고 그러나 보지 뭐.
근데 여기서 fact checking 해야 될 게 밤이 나온 건 맞죠?
예.
아니 밤 맵이 오늘 나온 건 맞죠?
응.
이렇게.
이거 신총 나왔네? 와, 여러분
응?
네.
이거 신총 사기예요.
빨리 신청 제가 한번 써볼게요.
왜 사귀죠?
자, 사귄지 안 사귄지 한번 보겠습니다.
신총 너무 좋은데?
뒤에는 뭐예요?
AK 위에 뭐 하나 더 달 수 있어.
여기도 뭐 달 수 있는데?
여기에 후레쉬 다나?
아, 그런가 보네.
그런가 보다.
빨리 찾아야겠다. 이거 밤 되면 안 보일 거 아니야.
배열을 두 개 달 수 있다는데?
엥?
어?
Canted sight? 뭐야? 이거 어떻게 배율을 두 개 바꿔요? 2번, 1번. 뭐야? C. <laughs> 뭐야? 뭘로 바꿔야 되는 거야? 배율을 두 개 달 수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뭐지? 근데 두 개 달아서 뭐야?
여기도
안 보이는데. <laughs> 이걸 어떻게 쓰는 거야?
배율을 달아야 좋은가 봐. 배율 있는 사람 혹시? 저 카고팔 있네.
4배율.
4배율도 두 개 꼽아지나요?
4배율.
아니, 4배율이 그냥 여기만 달리는데?
아, 신총만 되나 보다.
뒤에는 안 달리는데? 뭐 4배율 다시 드릴까요?
네. 핫.
아니, 춘향이가 뒤에 달고 있는 게 그 새로 나온 거 아니야?
맞아요. <laughs> 아이. 예, 저 이춘향 맞아요.
<laughs>
그만 따라오세요. 아니, 뒤에 있는 거 어디다 쓰는 거지?
갑시다.
너무 궁금해, 진짜로.
키가 있지 않을까? 아니면 밤 되면은 그걸로 바뀌나?
살짝 어두워진 것 같아. 뭔가 체감상 어두워진 느낌이야. 그지?
착각 아닐까?
왜냐면 여기 그늘져서 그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래? <laughs>
<laughs> 여기 2배율은 있는데 2배율 필요하신 분?
일단 저희 맵 아니에요. 저 필요 없고요.
필요 없습니다.
오케이. 3배율 있는데 3배율 필요하신 분?
나도
필요 없습니다. 4배율 내놓으세요.
길래 바뀌길래 이건가 싶었는데 그냥 캐릭터가 그건 거고요.
아유, 여기요, 여기요. 나 안 줄랬는데 준다예요.
게임 돌리니까 대낮인데요? 저희가 야간 맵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야간 맵을 따로 하는 방법이 있나요?
응.
아니면 여러분 화면 밝기 좀 낮춰보세요. 야간 맵으로 보일 테니까. <laughs> 잠깐만 화면 좀 낮춰주세요.
아이고, 궁금한데 어떻게 쓰는지.
어! 우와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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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알트 우클릭이래!
나도 볼래.
와, 엄청나!
한번 어디 한번.
아니, 점점 어두워지는 거야? 아니면 맵이 잘못된 거야?
기분 탓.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?
아니, 신청 써볼 기회가 없네. 어, 뭐야, 진짜 사람이다! <laughs> 뭐야, 나는 신청 써볼 일이 없네 하면서 총 쐈는데 왜 사람이 나오냐?
<laughs>
이 집에, 이 집에, 이 집에, 이 집에 집합, 이 집에 집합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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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638, 638. 필요한 거 말하세요. 638. 먼저 들어오시고 그러면.
안녕하세요.
잠시만요. 기다리세요. 아, 오케이. 지금 뭐 필요하시죠?
저 구상.
저 3레벨 헬멧요. <laughs> 왜 둘 다 벗어? <laughs>
오케이. 그 다음에 음료수. 아니, 이거 잘하면 치킨 먹겠는데요? 9명밖에, 8명밖에 안 남았고요.
와, 밤이야.
예님.
<laughs>
있어. 오로라. 와, 오로라. 이쁘네.
와, 진짜 이쁘다. 와, 저 움직이는 거 봐.
여러분, 빨리 죽으면 안 되니까 사람 없는 데로 갈게요.
와, 우리 꼴찌했어.
몇 판 해야 잡힐까?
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라 빠빠빠빠 빠라바라바 빠라라라 빠
아! 별로. 주문당 시작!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옆구리!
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바보보보보보보 야간 걸려라. 나 야간맵 나와라 하니까 야간맵 나왔다.
우리 이춘향이 입김 세네.
그럼 내가 또 배그한테 말했지.
야간 맵이니까.
야, 나 이춘향인데 야간맵 좀 해줘라. 근데 야간맵이긴 한데 하늘만 깜깜하지 그렇게 어둡진 않네. 완전 깜깜했으면 좋겠다. 이 집에 있죠?
2층에. 아니, 아니지. 내 핑이 거기 아니잖아.
이거 아니라고?
앞에 집이잖아. 그 집인가? 그 집, 이야, 그 집 털어.
이쪽에 어딨어?
2층에 있는데. 저 있네. 저 있네!
어디?
거기 맨 왼쪽 구석에. 그거 니 보고 가는데 탭 눌러봐.
<laughs>
템이랑 강강술래 하고 있네.
<laughs> 야간맵 맞네. <laughs>
야, 춘향 우리 가자 일단. 아, 너 가고 있구나 벌써.
당연.
같이 가자고 말해주면 안 되니?
같이 가자.
원이 오른쪽 요 바로 내 옆집인데? 얘들아 그냥 가자. 원 뭔데 우리. 응? 착하게. 우리 그밖에 안 돼?
<laughs> 춘향님은 그냥 뭐 지도 없이만 또 가시네.
춘향도 원래 뒤도 없이 가.
<clears throat>
<laughs> 춘향이 달리기 게임인가요? 아, 네, 여러분 드라이브 방송 이춘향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
근데 나 템이 너무 없는 것 같죠? 저 5탄 30발인데? 여기 5탄 있는지 보자.
빨리 끄.
와우. 춘향님 은폐 잘 배우셨네.
그럼 그럼.
뒤에, 뒤. 응, 지나갔다.
섰어.
본 거 같은데?
봤어.
왜 썼어?
춘향.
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싸요, 싸요. 싸야 돼, 싸야 돼.
아, 나 소주. 오!
싸야 돼.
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가지마. 저기 저 누가 먹어본다. 폭 없어요?
응.
가지마, 가지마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먹을 때 쏴버려, 먹을 때 아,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 괜찮아, 괜찮아, 춘향, 괜찮아. 이거 어차피 원바퀴라서 애들 다 원안으로 들어가려고 할 거야.
누가 쏜다. 그냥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. 아, 저기 누가 쏘는데? 올 것 같은데?
아니, 누가 쏠 때 둘이서 싸우게 해야지.
가, 가. Let's go.
배틀그라운드 잘 모르시네.
온다. 온다. 1층에 있다, 1층에.
발소리 내지 마, 발소리 내지 마.
1층에 있음?
사운드 안 들리는데 얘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아.
아, 왜? 원주는데 뭐해?
있다, 있다, 있다. 지금 밑에.
가자요?
사운드 안 들려요, 지금. 근데 걸어다니는 소리 들린 것 같은데. 없다, 없다, 없다.
야, 뭐 창문도 없네.
오른쪽 사운드입니다. 오른쪽 쪽. 네. 왼쪽, 왼쪽 사운드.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오른쪽, 오른쪽. 지나갔다.
아!
한 판만 더 할까? 한 판이 근데 잡기가 너무 오래 걸린다.
그냥 눈맵 해.
다 두 개씩 끼고.
바로 야간맵인데?
위에서도 나 쏜다 지금.
아.
와. 아따 잘한다.
오른쪽 위에서 쏜 거야. 오른쪽 위에서. 공장에도 사람 있었어.
야.